뭐 부실급식이니 뭐 해가지고 뭐 군대 병영에 관련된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병영 선진화가 조선시대 때도 그런 노력이 있었냐라고 질문 주셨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없습니다.
대역죄인이다.
네, 대역죄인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예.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어느덧 이제 12월이 됐네요. 다들 이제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은 이제 한줌 사료를 할 건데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긴 말 안 하고 바로 PPT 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한줌 사료는 요거입니다. 일단 발언자는 여기 밑에 보이시죠? 성종이 이제 즉위년에 발언한 거고 어떤 내용을 발언했는지 먼저 읽어보고 그런 다음에 이게 무슨 내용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성 사람이 번상한 군사를 그 집에 유인하고서 재리를 요구하니 그 폐단이 셀 수 없이 많다. 선왕 때에 군영을 네 곳에 설치하여 군사들이 기유하는 장소를 만들고서 그 폐단을 제거했지만 그러나 절후가 바야흐로 매우 추우니 마땅히 그 편리를 들어줘야 할 것이고 강제로 그들을 머물게 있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성종이 직접 전교한 내용이고 성종 즉위년 12월 1일에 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12월 1일이니까 딱 추울 때죠. 지금이랑 약간 비슷하네요. 오늘이 12월 3일이니까. 네, 그래서 딱 추울 때 얘기한 건데 사료를 조금만 해설을 하자면은 여기서 도성 사람 당연히 한양 사람인 거고 번상한 군사라는 거는 지방에서 이제 수도로 근무하러 올라온 그 병사들을 번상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번을 선다 이런 뜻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번상한 군사들이 일반적으로 군대를 가면은 막사에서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막사에 안 있고 집에 유인해서 재리를 요구하니 그래서 도성 사람들이 자기 집에 번상한 병사들을 오라고 하는 거예요. 막사에서 지내지 말고. 그러면서 이제 돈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숙박비 명목이겠죠. 하니까 폐단이 굉장히 많대요. 그러니까 선왕 때 성종의 선왕이니까 예종이죠. 그래서 실제로 예종 때에 군영을 네 곳에 설치했는데 이게 어디 설치했냐면은 창덕궁의 네 귀퉁이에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그 번상한 병사들의 주요 임무 중 한 개가 궁궐을 이제 지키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창덕궁의 네 귀퉁이에다가 예종이 이제 막사를 설치하고 막 그랬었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막사를 이용하지 않고 사람들이 그 사가, 민가에 머물면서 이제 군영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당연히 단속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성종의 태도는 이거예요. 근데 춥잖아요, 지금. 12월에 추우니까 원래는 단속하는 게 맞지만 지금 계절이 매우 추우니까 그들의 편리를 들어주자. 편리를 들어주고 그들을 강제로 머물게 해서는 안 된다. 강제로 머물게 해서 안 된다는 거는 군영에 굳이 강제로 머물게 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병사들이 막사에서 이탈해서 개인 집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뭐 겨울이니까 아유 뭐 군영에 그냥 강제로 머무르게 하지 말고 일단 좀 봐주자. 뭐 요런 얘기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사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들은 뭐가 있느냐? 첫 번째, 번상병은 원래 군영에 머물러야 한다는 거죠. 근데 2번, 번상병은 군영보다 사가, 개인적인 민가를 선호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군영에 머물지 않고 사가를 선호했느냐? 그건 아까 사료에 나오죠. 날이 추운데 지금 번상병들이 사가로 갔다 그랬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군영이 그만큼 숙박 상태가 굉장히 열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건 성종 때인데 그 이후에 명종 때 기록을 보면은 번상병들이 군영에서 자다가 얼어 죽는 일이 굉장히 번다하고 여름에는 전염병에 걸리는 일들이 많다라는 얘기가 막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상태가 열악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3번. 누군가는 번상병에게 숙식을 제공하고 이익을 취했다라는 거죠. 그 도성 사람들, 소위 말하는. 4번. 그리고 번상병이 군영에 머물지 않을 경우 폐단이 발생했다. 5번. 국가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동시에 현실을 인정하기도 했다. 그러니까 이제 군영에 재우지 않고 사가에 머물어도 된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이 3, 4, 5번을 조금 더 볼게요. 이 누군가가 이익을 본다 그랬잖아요. 이 누군가가 바로 누구냐 하면은 이익을 보는 집단이 바로 이 사주인이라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주인이면 누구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그 교과서에서 경제소, 뭐 경절이 이런 거 배웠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경주인이라고 하면은 흔히 그거죠. 지방에서 수도에다가 연락사무소 같은 걸 설치해 놓고 그거를 관리하는 사람들을 경주인이라고 하는데 민간에서도 그 일을 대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사주인이라고 합니다. 사주인. 근데 이 사주인들이 번상병의 숙식을 제공하고 거기서부터 재물을 취하는 거죠. 그럼 뭐 그냥 그렇다 치는데 그러면은 그 번상병들이 군영에 머물지 않을 경우 어떤 폐단이 발생하느냐라고 했을 때 가장 큰 폐단이 바로 요겁니다. 인원 관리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군영에 있을 때 점호를 해야 되는 거예요. 뭐 누르하치, 뭐 수평, 또 누구야? 계도 이렇게 딱 불러가지고 누구 누구 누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하치는 창덕궁 지키러 가라. 수평은 남대문 지키러 가라. 뭐 그때 숭례문이었겠지만 뭐 계도는 누구 말머리꾼 하러 가라. 이렇게 딱 임무를 줘야 되는데 병영에 아무도 없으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인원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군대를 정상적으로 유지하기가 어려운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당연히 병사들은 병영에 머물게 해야 되는데 아까도 나왔지만 성종의 태도는 그렇지 않았죠. 병영에 머무르지 않고 그들의 사정을 봐주면서 그냥 민가에 머무르게 해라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5번 국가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했지만 동시에 현실을 인정하기도 했다. 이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느냐. 사주인의 행위를 엄금해요. 여기서 사주인의 행위를 엄금한다라는 건 뭐냐면은 번상병들을 재워준다. 오케이, 여기까지 인정. 하지만 그들을 대신해가지고 자기가 뭐 군대를 대신 간다던가 아니면은 뭐 사주인이 돈을 받고 뭐 예를 들어서 하치가 가야 되는데 지금 뭐 북한산을 대신 보낸다던가 요런 행위를 하는 거는 엄금하는 거죠. 한편 번상병들이 올라와서 군영에 지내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런 거잖아요. 결과적으로는 군영에 머무는 게. 그래서 번상병들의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아유 굳이 올라와가지고 사주인한테 가서 사주인한테 돈을 주면서까지 억지로 번을 서느니 그냥 다른 사람을 돈 주고 대신 보내라. 번상병들의 편의, 너네들의 편의를 봐줘서 다른 사람을 돈 주고 대신 보내는 거를 우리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식으로 제도를 개선해 나갑니다. 사주인의 행동을 엄금하면서 동시에 사주인이 하고 있었던 대립행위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부가 흡수하고 민생 안정책을 펴려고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동시에 알고 수 있는 사료가 뭐냐? 바로 요 성종의 전교 내용에 잘 나타난다 입니다. 그래서 뭐 조선시대 때 실제로 군인들이 서울에 올라와서 어떻게 지냈는지, 어디에서 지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는 재밌는 사료이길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대역죄인이다.
좋은 발표 잘 들었는데요. 질문이 있습니다. 우선 요즘 우리나라도 뭐 병영 선진화 문제가 또 큰 이슈였잖아요. 과연 조선시대 때도 병영 선진화의 노력이 있었는지, 이렇게 부실한 병영이 큰 문제가 됐는데 그거에 대한 조치들은 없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우선 뭐 요새 뭐 부실급식이니 뭐 해가지고 뭐 군대 병영에 관련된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병영 선진화가 조선시대 때도 그런 노력이 있었냐라고 질문 주셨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없습니다. 네, <laughs> 없어요. 그 병영 선진화라고 했을 때 결과적으로 이제 환경, 생활 환경 개선하는 거잖아요.
생활 환경 개선을 해야 되는데 사실 생활 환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은 연료 문제가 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기를 쓴다던가 석유를 이용해서 난방을 돌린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 역할을 했던 게 조선시대 때는 땔감이거든요. 다 이제 화력을 나무를 써야 되니까.
네.
근데 그 땔감을 번상병 본인들이 가져와야 돼요. 그 지금으로 따지면은 군대 가서 보일러 쓰고 TV 보고 총기 손질하고 싶으면은 자기가 전기 사용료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병사가 엄청 많았겠죠, 서울에. 그러면은 당연히 그 병사들을 상대로 한 땔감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땔감을 구해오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근데 그걸 나라에서는 지원을 하나도 안 해줬다 라고 해서 생활 환경 측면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었고, 그리고 사실 더 큰 문제는, 근본적인 문제는 군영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살 공간이 없는 거예요. 너무 좁아. 너무 좁아가지고 일반적으로 군영을 지으면은 80명 정도 머무를 수 있게 짓는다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병영이 실제로 몇 개였는지는 구체적인 기록은 아직은 확인된 게 없어요. 근데 세조 때 도성 밖에다가 2개 정도 지었고, 그리고 예종 때 창덕궁의 네 귀퉁이에다가, 아까 전에 나왔죠? 창덕궁의 네 귀퉁이에다 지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 다 해봤자 320명? 뭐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320명, 뭐 한 400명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뭐 그 숫자라고 했을 때 번상병 전체 숫자의 10분의 1밖에 수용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막사 자체도 굉장히 부족했고 병사들이 땔감을 가져와 직접 구해와야 되는 그런 어려운 상황도 있었다라는 것도 있었고, 또 유지보수가 잘 안 된 게 거의 확실한 게 거의 대부분의 기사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군영이라고 조선왕조실록에 검색을 해보면은 뭐 병사들이 자고 있는데 처마가 무너져서 뭐 2명이 부상을 당했다. 뭐 대들보가 무너져서 병사들이 허리를 다쳤다. 뭐 이런 기록들만 나와요. 그리고 또 웃긴 게 그런 기록을 조정에서 알고 있어서 고치자고 해요. 수선 개보수를 하자 그래요. 근데 웃긴 게 개보수를 할 때 군인들이 결국 투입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군인들이 가뜩이나 힘들게 있는데 개보수 사업까지 지금 공사에까지 투입이 되면 더 힘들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투입을 안 시켜요. 그러니까 공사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집을 고치려니까 군사들이 힘들고, 그렇다고 안 고치고 있어도 힘들고, 그러니까 아까 성종처럼 조치를 내리는 거예요. 아, 그냥 그럴 바야 그들의 처지를 이해하고 사주인한테 가서 자는 걸 허락한다. 이제 요런 조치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게 조선의 군대는 사라져갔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계속 지금 문제가 되는 존재들이 이제 번상병이란 존재들인데, 번상병의 구체적인 역할들이 좀 궁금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경복궁이나 뭐 덕수궁 같은 데 보면 수문장 교대식을 하잖아요.
네.
그 수문장 교대식 하는 분들의 복장을 보면 매우 비단 옷 다 차려입고 엄청 뭔가 생활이 부유해 보이는데 그런 사람들도 번상병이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역시 우리 하치님이 아주 이제 예리하게 잘 봐주셨는데, 비단 이제 최근에 그렇게 복원을 해가지고 으리으리한 옷을 입고 있었던 게 아니고 실제로 그 당시에 수문장들은 돈이 많았어요. 왜냐? 아주 간단한 논리인데 실제로 지금도 경복궁 가보면은 딱 앞에서 언월도 같은 거 들고 지키고 계시는 분이 있고 수문장이 있고 수문 교대식 때 쫓아다니는 졸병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신분이 달랐어요. 신분이 어떻게 달랐냐?
아,
수문장은 주로 충훈위라는 데서 이제 됐는데 충훈위가 뭐냐면은 양반이나 고관 대작의 자제들의
음.
이제 편성되는 때에 이제 충훈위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문장은 기본적으로 양반 자제들이 맡는다는 거죠. 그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왕이 사는 문을 지키는데 어떻게 그냥 일반 평민한테 맡기겠어요? 당연히 사대부의 자제한테 맡기는 게 자연스러운 거죠. 그 당시 실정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그 수문장을 쫓아다니는 병사들, 졸병들이 이제 아까 하치님이 물어보신 것처럼 번상병들의 주로 임무로 채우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번상병의 임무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래서 그걸 일일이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번상병이라는 거는 어떤 편제가 아니고 지방에서 수도로 올라오는 병사들을 번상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그냥 사병이라고 했을 때 일반 우리 같은 그냥 보통 사람들이 군대에 가는 거잖아요. 근데 사병 자체가 편제는 아니잖아요. 사병으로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누구는 박격포반에 가는 거고 누구는 뭐 운전수가 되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조교가 됐는데 훈련 조교가 됐는데 조교가 되는 거고 이렇게 거기서 다 이제 복무별로 달라지는 거잖아요. 번상병도 마찬가지예요. 번상병으로 올라와서 거기서 이제 편제에 따라 가지고 누구는 성벽 지키러 가고 누구는 수문장 이제 쫄병이 돼가지고 수문장 지키는 거 같이 하러 가고 심지어 뭐도 있냐? 누구는 말몰이꾼 하러 가요. 고관 대작들의 말몰이꾼, 그걸 구사라고 하는데 그것도 하러 가고 사실 이제 조선 16세기, 17세기에 대해서 가장 큰 문제가 있던 건 뭐냐면은 얘네들이 정식 그냥 일반 보병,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지금도 일반 보병이잖아요. 일반 보병 편제가 가장 많은데 일반 보병이 주로 뭘 하냐면은 아까 말했던 막노동에 투입이 돼요. 노역 사업에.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누구냐, 뭐 하여튼 연산군 때 막 뭐 집 많이 만들잖아요. 이것저것. 그런 거 할 때 누가 투입되냐면 번상병들이 다 거기 투입이 되는 거예요.
아, 아.
일반적으로. 그래서 뭐 연산군이 자기 사냥터 만들어야 되니까 민가 다 철거해라 라고 해가지고 막 사람 풀어서 철거하고 이러잖아요. 그 용역 작업을 누가 하느냐? 번상병들이 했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정병이라고 부르는 편제인데 그 사람들이 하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번상병 올라와서 아주 다양한 걸 했는데, 근데 제일 중요한 거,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은 모두 수도 안에서 임무를 받아서 행했다는 거죠. 그래서 뭐 번상병의 임무는 굉장히 다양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뭐 군대랑 다를 게 없네요.
유사한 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유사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조선 번상병 시스템만 보면은 그 원칙만 보면은 지금의 징병제 시스템하고 유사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돌아가는 시스템이. 근데 이제 실제 디테일로 들어가면 좀 물론 다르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땐 그렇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방금 말씀하시면서 그 한양에 번상하는 여러 병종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 사료의 핵심 주제가 이 군인들이 숙식 문제인데, 그다음에 그 다양한 병종들이 다 똑같이 거처하면서 생활을 하고 출퇴근을 한 것인지 그 점에 대해서 좀 궁금해서 한번 여쭤봅니다.
아주 아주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이 군인들에 대해서 제도사적으로 접근할 때는 이것저것 얘기가 많은데 실제로 군인들이 어떻게 살았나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려진 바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건데 특히 출퇴근 같은 문제거든요. 출퇴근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냥 아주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군인들은 출퇴근은 사실 다 같이 해요. 그렇죠? 같은 막사를 쓰니까 우리나라 군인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다 같이 작업하러 뭐 풀베기 하러 갔다가 아니면 다 같이 훈련하러 갔다가 다 같이 퇴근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일과 시간이 종료됐다라고 흔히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일과 시간 출근하는 건 이제 흔히 점호, 아침 점호로 받는 거고 이제 그런 건데 조선도 원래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원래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다 이렇게 흩어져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출퇴근이 제각각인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같은 막사에 살더라도 하치님이 성벽을 지키러 가면은 성벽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뭐 수평님이 뭐 수문장의 졸병이 되면은 수문장 졸병으로 가고, 그리고 뭐 북한산이 뭐 말머리꾼이 되면은 누군가 집에 가서 말머리꾼 역할을 딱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아까 말했지만 군영이 어디 있느냐가 문제거든요. 군영이 어디 있냐가 문제인데 기본적으로 수도 안에 지었어요. 근데 수도 안에 수용량이 부족해가지고 세조 같은 경우는 수도 밖에 한양 밖에다 지었단 말이에요. 이럴 경우에 출퇴근이 큰 문제가 되는 게 한양 밖에 있다가 출퇴근 시간에 맞춰가지고 한양 안까지 들어왔는데 그 당시에 뭐 뻔하죠. 쉽지 않겠죠, 당연히. 그리고 옛날에는 문이 항상 개방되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문을 열어줄 리도 없고 당연히. 그러니까 출퇴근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제 수도 안에 있는 병영에서도 그나마 좀 상황이 나은데 수도 안에 있는 병영들은 아까 말했다시피 그렇게 수용량이 또 많지가 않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아까 제가 발표할 때 정확한 내용이 아니어서 이제 발표를 못했지만 제 추측으로 봤을 때 사주인이 제공하는 숙박시설에 있을 때 또 장점 중 하나가 뭐냐라고 했을 때 자기 근무지랑 가까운 곳에서 머무를 수 있는 장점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경복궁의 수문장의 졸병으로 배치받은 사람은 대충 인사동 근처에 있는 사주인 집에서 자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침에 출퇴근할 때 굉장히 용이하겠죠? 가까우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같은 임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세조가 만들어 놓은 한양 밖에 있었던 군영에 지낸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아침에 출근하러 걸어오는 데만 한두 시간 걸린단 말이죠. 경복궁까지 오는 데만. 그래서 이런 출퇴근 문제를 따져봤을 때도 사주인이 제공하는 민가에서 지내는 게 압도적으로 유지하지 않았을까라고 조금 이렇게 합리적 근거에 의한 역사적 상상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확실한 거는 저 같았으면은 사주인이 제공하는 데 살았을 거예요. 그 당시에 갔으면. 네, 대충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혹시 또 추가 질문 없으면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네, 그렇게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한줌 사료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